안녕하십니까, 믿음중고차 우진수입니다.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자, 제가 오늘도 정말 좋은 차 가지고 나왔습니다. 뉴 에스엠 파이브 신형 엘이 최고급형 모델입니다. 이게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사고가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또 수수료도 없는 차량이고, 이게 신차 금액이요, 이천칠백만 원, 이천칠백만 원이 넘는 차량인데, 제가 오늘 완전 무사고 차량을 이게 얼마에 파냐면요, 신차의 오분의 일 정도 되는 금액으로 오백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거의 뭐 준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있는 차량이고요. 상태 정말 최상급입니다. 그래서 제가 먼저 외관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외관을 보여드렸고요. 네, 지금 뭐 라이트 부분도 백화현상 없이 깨끗하고요. 예, 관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이게 또 인기 있는, 인기 있는 흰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운전석도 타이어 팔십 퍼센트 정도, 예, 상당히 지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예, 이쪽 외관 운전석 쪽이라든가 운전석 뒷문도, 어, 살짝 기스는 있지만, 어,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관리가 됐고요. 또 고급 썬팅이 또 돼 있는 상태입니다. 자, 뒤쪽 타이어도 휠이나 휠도 깨끗하고 타이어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네, 타이어는 다 팔십 퍼센트 이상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뒤쪽에도 보시게 되면요, 예, 아주 깨끗합니다. 테일 램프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엘이 모델 돼 있고요. 지금 이제 후방 감지 센서라든가 후방 카메라도 들어가 있고요. 자, 트렁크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도 정말 넓죠. 이게 아무래도 중형차기 때문에 아주 트렁크도 넓고 또 깨끗하게 아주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자, 조수석 쪽에도 보시게 되면 이게 약간 흰색 펄이 약간 들어가서 색깔도 참, 상당히 멋있습니다. 네, 휠도 깨끗한 편이고요. 예, 외관 상태는 정말 예, 너무 좋습니다. 관리가 너무 잘 돼 있어요. 예. 자, 제가 뒷좌석에 와봤습니다. 아, 이게 지금 관리가 너무 잘 됐다라는 게요. 지금 뭐 상당히 괜찮습니다. 지금. 예. 시트, 가죽 시트 보시게 되면 정말 깨끗하게 관리 너무 잘 돼 있어요. 예, 어우, 깨끗하고요. 또 이게 중형차기 때문에 어우, 쿠션감 상당히 좋네요. 예, 쿠션감도 상당히 괜찮고 헤드룸 쪽이나 무릎 쪽에도 예, 넓이감 괜찮습니다. 예, 성인 세 명 이상 예, 앉기에 충분하고요. 또 바닥에는 이분이 고급 코일 매트를 얼마 전에 장착을 했어요. 예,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자, 제가 운전석에 와봤고요. 여기 스마트 버튼 보이시죠? 요거 누르시고, 자, 이게 접이식 백미러도 지금 보시게 되면 작동 아주 잘 되고요. 또 여기 보시게 되면 이게 또 엘이 모델이기 때문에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또 여기 보시면 열선 시트 이 단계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어요. 통풍 시트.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을 정도면 상당히 괜찮은 거고요. 자, 운전석 시트하고 보여주시면은 예, 조수석도 정말 깨끗하게 정말 관리가 아주 잘 돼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 탑승을 해봤고요. 지금 시동이 걸려 있는 상태입니다. 이게 제가 다시 한번 시동 걸어 볼게요. 껐다가 지금 끈 상태에서 다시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자, 시동을 제가 다시 걸어 봤고요. 엔진 상태 정말 부드럽습니다. 예, 아주 이게 어, 키로수도 짧은 데다가 또 개인이 관리를 정말 잘한 차라 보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 이제 버튼 시동이라든가 또 여기 내비도 들어가 있고요. 또 지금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정말 잘 나옵니다. 또 이게 하이패스 룸미러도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제 블랙박스까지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또 공기청정 기능, 요런 그 기능도 들어가 있고요. 자, 전자 파킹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지금 키로수는요 정확하게 십만 이천오십 킬로미터, 십만 이천오십 킬로미터 탔고요. 지금 오토 라이트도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지금 엔진 상태가 정말 부드럽습니다. 어우, 정말 제가 깜짝 놀랄 정도로 관리 상태가 너무 좋다라는 것을 알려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게 이 차의 또 하이라이트죠. 흰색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들어가 있어요. 여기 보시게 되면요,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아주 부드럽게 잘 열리죠. 네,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있는 차량이고요. 네, 엔진 상태 너무 좋습니다. 제가 지금 엔진룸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엔진룸을 열어봤고요. 이 차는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또 누유도 없는 차량이고요. 지금 제가 성능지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성능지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시운전하면서 안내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밖에 시운전 나와봤습니다. 이게 지금 뉴 에스엠 파이브 신형 엘이 최고급형 모델이고요. 네, 어우, 뭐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어우, 주행감이 지금 상당히 지금 괜찮습니다. 지금 이게 개인이 관리를 정말 잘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뭐 하부 잡소리도 전혀 없고요. 뭐 스마트키, 내비, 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있고 또 통풍 시트까지 있어요. 그러면 말 다 했죠. 그리고 이게 신차가 이천칠백만 원이 넘는 차량인데요. 오늘 제가 얼마에 드리냐면요, 정말 신차의 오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되는 오백사십만 원, 오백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 차는요, 말 그대로 고민하시면은 팔립니다. 아, 이게 업로드 되면은 거의 뭐 하루 이틀 안에 판매가, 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옵션도 좋고 이, 일단 내용이 좋아야 되, 되잖아요. 차량 이거 완전 무사고인데다가 엔진 미션 상태가 정말 기가 막혀요. 너무 좋습니다. 여기 하이패스 룸미러라든가 이런 것도 다 돼 있고요. 전자 파킹, 공기청정 기능도 들어가 있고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지금 예, 제가 요거 한번 쭉 고속으로도 한번 밟아 볼, 볼 텐데요. 네, 지금 차량 상태는 최상급이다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고속으로 한번 쭉 밟아 보겠습니다. 자, 이거 보시게 되면, 어, 시야도 괜찮고 지금 파노라마 선루프 지금 열어놨거든요. 아, 위에서 바람이 들어오니까 아, 정말 상쾌하고 조금 있으면 이제 또 날씨가 선선해지기 때문에 또 이게 파노라마 선루프 열어놓고 또 놀러 다니시기, 예, 아주 좋죠. 지금 상태 너무 좋습니다. 하부 잡소리가 정말 일도 없어요. 예, 관리가 정말 워낙 관리를 병적으로 관리했다 그러잖아요. 아, 이 차가 그렇습니다. 이 차가 병적으로 관리를 정말 잘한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신차가 이천칠백만 원인데 오백이십만 원, 오분의 일도 안 되는 오백이십만 원에 이 완전 무사고 차량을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요. 이 차량 고민하실 이유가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사회 초년생이라든가 또 어르신분들, 또 젊은 분들 할 거 없이 누구나도 다 좋아할 만한 또 차량이고요. 예, 빠른 연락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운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시운전을 갔다 왔습니다. 아, 정말 이 차요, 고민하실 이유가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이게 신차가 이천칠백만 원이 넘는 차량인데요. 오백사십만 원입니다. 오백사십만 원이고 뭐 수수료도 없고 누유도 없는 차량이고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있는 풀옵션 차량이고요. 개인이 병적으로 관리가 너무 잘 된 차량입니다. 정말 예, 이 차는요 빠른 연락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도이치 매매단지 오시면요 사만 대가 넘는 차량이기 때문에 전국 최저가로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